나는 안킬로 초식공룡이지. 나는 스피너 육식공룡. 그놈 참 맛있게 생겼구나. 꼭 빨간 소세지. 뭐? 내가 빨간 소세지 같다고? 한번 나랑 겨뤄볼까? 여긴 너무 좁으니 밖으로 나가자. 흥, 내가 먼저 할 소리. Battlefield go go. 티톤 지금 뭐 하는 거야? 속성 카드를 꺼내. 어, 미안. 어, 그게 어디 있더라? 어, 어, 여기도 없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큰일이다. 없어, 없어.
Oh no!
에이, 막 공격이다. 궁극의 방어 Defense Wizard. 자, 이걸로 끝내지. 마지막 기술이다. 분노의 돼지 Cracking Earth. 공룡 체지. 공룡메카드 좋아하는 친구들이면 구독, 그리고 다른 영상도 같이 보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.